혈행엔 징코맥스의 힘, 뇌 건강을 위한 최상의 선택. 패션 뷰티 인플루언서 여러분, 이 제품은 건강기능식품의 새로운 기준 징코맥스예요. 심장 건강과 기억력이 걱정되시나요? 혈액순환이 잘 안 돼서 불편함을 느끼고 계신가요? 이 제품이 바로 해결책이 될 수 있어요. 대웅생명과학의 징코맥스는 은행잎 추출물로 혈액순환 개선과 기억력 증진에 도움을 드린답니다. 성인이라면 누구에게나 적합하고 120정으로 충분한 양을 제공하니 꾸준히 섭취하기 좋아요. 매일 하나의 캡슐로 활기찬 삶을 즐기세요. 사용자들은 징코맥스를 섭취 후 혈액순환 개선과 눈에 띄는 기억력 향상을 경험했다고 해요. 심장 건강을 위한 선택에 많은 분들이 만족감을 느끼고 계십니다. 징코맥스로 건강한 심장, 원활한 혈액순환 그리고 개선된 기억력을 경험해보세요.